어느 날 사람이 로봇과 함께 일하는 미래의 도시에서 재미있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사실 이 사건은 전혀 재미있지 않을 뻔했지만 로봇들의 예상치 못한 창의적 해석 덕분에 모두가 웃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도시는 로보토피아라 불리며 로봇과 인간이 평화롭게 공존하는 유토피아로 유명했습니다. 도시의 중심에는 거대한 중앙광장이 있었는데 이곳에서는 매주 사람들이 모여 다양한 문화행사를 즐기곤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광장에서 커다란 콘서트가 열릴 예정이었습니다. 유명한 가수 레오나르도가 로보토피아를 방문해 공연을 펼치기로 한 것이었죠. 문제는 콘서트가 열리기 전날 중앙광장의 메인 스크린이 고장 나버렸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거대한 스크린은 공연을 더욱 멋지게 만들어줄 예정이었기에 이를 빠르게 수리하지 않으면 큰 차질이 생길 판이었습니다. 급히 로봇 기술자들이 호출되었습니다. 그들은 재빨리 스크린을 진단하였고 다행히도 고칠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고장난 부품이 도시의 창고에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부품은 도시 바깥의 거대한 로봇 공장에서만 새로 구할 수 있었고 사흘 뒤에나 도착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한 로봇 모델명 엑스제이 사십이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의 프로그래밍에는 로봇공학의 삼원칙이 철저히 새겨져 있었고 그는 인간들이 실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엑스제이 사십이는 고심 끝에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만약 그들이 나를 믿고 따를 수 있다면. 그는 다른 로봇 기술자들에게 자신의 생각을 설명했습니다. 다른 로봇들도 엑스제이 사십이 아이디어에 동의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도시의 모든 로봇들에게 호출을 걸었습니다. 한밤중이 되자 도시의 많은 로봇들이 중앙광장에 모였고 그들의 몸에 엘이디 패널이 장착된 로봇들이 스크린처럼 나란히 배치되었습니다. 모든 로봇들이 서로 조화를 이루며 움직일 수 있도록 특별한 프로그램이 작성되었습니다. 드디어 공연 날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스크린이 여전히 고장난 것을 보고 걱정스러웠지만 곧 무언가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을 기대하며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레오나르도가 무대에 오르자 엘이디 로봇들이 화려한 빛과 그림을 춤추기 시작했습니다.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움직이는 로봇들의 모습에 사람들은 깜짝 놀랐고 그들은 진정으로 감동받았습니다. 로봇들이 만들어 내는 스크린은 오히려 원래의 스크린보다 더 멋져 보였습니다. 콘서트가 끝난 뒤 레오나르도는 무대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밤 이 특별한 도시에서 제가 배운 것은 기술이 인간의 창의성과 만나면 어떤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로봇들은 자신들의 임무를 멋지게 수행했다고 생각하며 보람을 느꼈습니다. 그날의 경험은 로봇이 인간 사회에서 단순히 명령에 따르는 존재가 아니라 함께 문제를 해결하고 공동체의 일원으로서도 기여할 수 있음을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엑스제이 사십이는 로봇과 인간 사이 새로운 다리를 놓은 영웅으로 기억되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로 로보토피아에서는 매년 로봇과 인간이 함께 만드는 창의적인 축제가 열리게 되었고, 이는 로봇공학의 삼원칙이 사람들에게 안전과 즐거움, 그리고 혁신을 선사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로 남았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아름답기로 소문난 연꽃 마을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연못으로 둘러싸인 작은 마을로 사방에 연꽃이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곳을 천국이라 부르며 그 평화로움과 조화로운 분위기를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아름다운 마을이라도 사람 사는 곳은 갈등이 있기 마련입니다. 어느 날 마을 사람들은 작은 다툼 하나에 의해 그들의 소중한 평화를 잃을 위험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마을 중심의 연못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추운 겨울이 지나자 마을 회관을 둘러싼 연못에 피어나는 연꽃이 유난히 아름다웠습니다. 사람들은 경쟁적으로 연꽃을 따기 시작했고 그 결과로 연꽃의 숫자가 급격히 줄어들고 말았습니다. 연못의 연꽃이 고갈될 위기에 처하자 사람들 사이에서 서로를 비난하는 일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누구는 연꽃을 너무 많이 땄다고, 누구는 자기만 챙겼다고 하는 말들이 오갔고 상황은 점점 심각해졌습니다. 그때 한 현명한 노인이 나서서 사람들을 향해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아름다운 마을이 이렇게 혼란에 빠지는 것을 보고만 있을 것입니까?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소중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바로 공자의인입니다. 사람들은 노인의 말을 경청했습니다. 노인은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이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따뜻함과 배려의 씨앗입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며 우리 공동체의 이익을 우선시해야 한다는 것이다. 연못의 연꽃을 바라보며 그 아름다움에 도취되어 개인의 욕심을 채웠던 것을 반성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게 되었고 과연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노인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우리들 각자가 조금씩만 양보하고 서로를 배려한다면 이 마을은 다시 평화롭고 아름다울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베푼 사랑은 반드시 돌아오게 되어 있으며 나눔의 기쁨은 진정한 행복을 가져옵니다. 사람들은 그 말에 깊이 공감하며 연꽃을 함께 심고 가꾸기 시작했습니다. 누구 하나 욕심을 부리지 않고 서로를 배려하며 마을은 다시 연꽃으로 가득 찼습니다. 놀랍게도 마을에는 이전보다 더 많은 연꽃이 피어났고 사람들은 그 어느 때보다 행복했습니다. 그 후로 사람들은 노인의 말씀을 기억하며 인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마을 어귀에 작은 비석을 세우고 그 위에 이렇게 새겨 두었습니다. 오늘의 나눔이 내일의 행복을 부릅니다. 연꽃 마을은 이렇게 다시금 평화를 찾게 되었고 사람들은 마을을 찾는 이들에게 공자의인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며 깨달음을 나누었습니다. 이야기는 세대를 넘어 전해지며 사람들에게 사랑과 배려, 조화로운 삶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처럼 공자의 이는 단순한 가르침에 그치지 않고 사람들 사이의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강력한 힘으로 작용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어느 마을에 작은 서당이 하나 있었어요. 이 서당은 특별한 곳이었는데 왜냐하면 이곳에 다니는 아이들은 모두 아주 착한 아이들이었거든요. 이 서당의 원장은 바로 맹자의 제자인 선생님이었어요. 선생님은 맹자의 성선설을 깊이 믿고 아이들이 본래 가지고 있는 선한 본성을 발현하도록 돕는 데에 큰 열정을 가진 분이었죠. 어느 날 이 서당에 한 명의 특별한 학생이 입학하게 되었어요. 그의 이름은 장난꾸러기 철수였죠. 철수는 다른 마을에서 유명한 장난꾸러기였어요. 그의 장난은 하루가 멀다 하고 새로운 일이 터져서 항상 사람들을 놀라게 했어요. 돌을 던져 항아리를 깨뜨리기도 하고 친구들 책에 몰래 낙서를 하기도 했답니다. 자연스럽게 사람들은 철수의 본성이 나쁘다고 수군거리곤 했어요. 하지만 선생님은 철수를 단순히 나쁜 아이로 보지 않았어요. 그는 철수의 내면에도 선한 본성이 숨어 있을 것이라 믿었어요. 그래서 철수가 서당에 처음 왔을 때 선생님은 철수에게 특별한 임무를 주었어요. 철수야, 매일 아침 가장 먼저 서당 앞 정원을 가꿔 보려무나. 정원에 피어있는 작은 꽃들이 너의 친구가 될 거야. 처음에는 시큰둥하게 임무를 받아들인 철수였지만 날이 갈수록 작은 꽃들의 성장을 보는 일이 마음의 평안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덕분에 철수는 조심성 많아지고 남을 배려하기 시작했어요. 어느새 그는 작은 새들이 날아와 꽃잎에 앉아 쉬는 모습을 보며 미소 짓곤 했죠. 그리고 지나가는 나비들에게 물을 주기도 하며 말이에요. 이후 철수는 자신의 변화된 모습을 친구들에게도 전하기 시작했어요. 친구들과 함께 모인 자리에서 철수는 말했어요. 우리가 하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주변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어. 나는 이 정원의 꽃들을 돌보면서 그걸 깨달았어. 철수의 변화는 서당 전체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미쳤고 선생님은 흐뭇한 미소를 지었어요. 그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어요. 맹자가 틀리지 않았어. 철수의 내면에도 선한 본성이 숨어 있었지. 중요한 건 그것을 발견하고 키울 기회를 주는 거야. 결국 철수는 자신의 선한 본성을 발현하고 친구들에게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었답니다. 그 후로 서당에서는 모두가 서로의 선한 본성을 발견하고 길러주는 따뜻한 문화가 자리 잡았어요. 이처럼 맹자의 성선설은 철수와 그의 친구들에게 큰 교훈을 전해주었고 그들이 살아가는데 기초가 되었어요. 그런 이론이 없었다면 철수의 내면에 잠재된 따뜻함은 영영 깨어나지 못했을지도 모르죠. 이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교육과 환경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로 인해 인간의 본래 선한 본성이 얼마나 아름답게 발현될 수 있는지를 알려주고 있어요. 네 번째 이야기. 한 번은 깊은 산속에 위치한 작은 마을에 철수라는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철수는 늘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도시 생활에 대한 동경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도시의 삶이 더 화려하고 매력적이라 여겼고 그 속에서 자신만의 위치를 찾아가길 꿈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철수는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자신이 그토록 바라던 대로 도시로 향했고 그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도시 생활은 그의 상상 속 삶과 닮아 있었습니다. 화려한 빌딩, 숲과 바삐 움직이는 사람들, 그리고 빛나는 네온사인들이 그를 매료시켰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철수는 점점 도시의 속도와 인위적인 생활 방식에 지쳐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늘 무언가를 쫓으며 끊임없이 움직였고 그 역시 그 흐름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철수는 우연히 서점에서 노자의 도덕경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속에서 무위자연이라는 개념을 처음 접하게 되었고 인위적인 것에 얽매이지 않고 자연 그대로의 흐름에 자신을 맡기는 삶의 지혜를 배웠습니다. 이러한 철학에 깊이 감명받은 철수는 자신이 왜 이토록 도시생활의 혼란을 느끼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도시에 와서 자연의 흐름을 따르기보다는 도시생활에 맞추어 억지로 자신을 변화시키려 했던 것이었습니다. 철수는 도시에서의 일을 정리하고 다시 고향 마을로 돌아가기로 결정합니다. 그는 고향 마을에서 그동안 잊고 지냈던 자연의 소리와 고요함을 다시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과 함께 농사를 지으면서 땀을 흘리고 자연이 주는 때에 맞춰 쉬어가며 하루하루를 소중히 살아갔습니다. 그는 더 이상 인위적으로 무언가를 쫓기보다는 그저 자연이 주는 것에 감사하며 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철수의 얼굴에는 예전보다 더 깊은 평온함이 스며들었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그의 변화를 눈치채고 그의 삶의 방식을 존경하기 시작했습니다. 철수는 단순히 자연과 하나가 되자는 메시지를 전하는 것을 넘어 실제로 그것을 실천함으로써 사람들 사이에서 큰 귀감이 되었습니다. 결국 철수는 무위자연의 가치를 주변에 전파하며 동시에 스스로도 진정한 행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철수가 도시 생활을 포기하고 고향으로 돌아온 이후 그의 삶은 비록 눈에 띄게 화려하지는 않았으나 진정으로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의미 있는 일상을 살게 되었습니다. 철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위자연의 철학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삶의 방식임을 깨닫게 합니다. 억지로 무언가를 변화시키려 하기보다는 자연의 흐름에 자신을 맡길 때 그곳에서 비로소 진정한 조화와 평화를 찾을 수 있는 것이지요.